하라판 문명. 이 문명은 역사상 가장 신비롭고 경외심을 불러일으키는 고대 문화 중 하나예요. 기원전 이천육백 년경 메소포타미아와 이집트 문명이 절정에 달했을 때 오늘날 파키스탄과 인도 북서부 지역의 인더스 강 유역을 따라 번성했던 문명이에요. 모헨조다로와 하라파 같은 도시를 보면 벽돌로 지어진 실제 도시였고, 거리는 격자무늬로 정돈되어 있었으며 거의 모든 집에 우물이 있었고 심지어 화장실과 발전된 배수 시스템까지 갖추고 있었어요. 마치 다른 어떤 문명보다 수천 년 앞서 마스터 플랜 도시라는 개념을 발명한 것 같아요. 그리고 놀라운 건 그들이 사용한 벽돌은 거의 항상 같은 크기였다는 거예요. 이는 강력한 중앙 조직이 있었거나 적어도 고도로 조직화된 사회였음을 시사하죠. 하라파 사람들은 자신들만의 독특한 상형 문자를 만들었지만 문제는 아무도 아직 그 암호를 해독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들의 문자는 해독되지 않은 채 남아있기 때문에 우리는 그들의 이야기, 법, 심지어 일상생활에 대해서도 추측만 할 수 있을 뿐이죠. 이 사람들은 정교한 장신구부터 정교하게 조각된 조각상까지 물건을 만드는데 정말 프로였어요. 하지만 진정한 걸작은 작고 섬세한 돌 인장인데 종종 동물, 상징, 그리고 여전히 신비로운 그들의 문자로 장식되어 있어요. 고고학자들은 이 인장들이 교역이나 심지어 행정에 사용되었을 것이라고 생각해요. 그들의 인장과 같은 유물들이 메소포타미아만큼 멀리 떨어진 곳에서도 발견되었거든요. 이는 그들의 교역망이 수백, 심지어 수천 마일에 걸쳐 뻗어 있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 가장 큰 미스터리 중 하나가 있습니다. 다른 고대 문명과는 달리 하라파 유적지에는 많은 무기나 거대한 궁전이 없어요. 왕이나 전쟁의 증거도 거의 없죠. 일부 학자들은 그들의 사회가 놀랍도록 평화로웠고 당시 다른 사회보다 훨씬 더 평등했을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다가 거의 나타났던 것처럼 갑자기 하라파 문명은 기원전 천구백 년경에 사라지기 시작했어요. 사실 하라파 문명의 종말은 역사상 가장 위대한 미해결 미스터리 중 하나로 남아 있습니다. 사라졌지만 하라파 사람들은 계획된 도시, 발전된 위생시설, 그리고 해독되지 않은 문자들을 남겼습니다. 시대를 훨씬 앞서간 문명의 흔적들이죠.